임팩트를 제대로 갈겼고. 안녕하세요. 콕과콜라 최고지 최재훈 코치입니다. 콕과콜라가 얼마 전에 유연성 선수의 스매시 원포인트 레슨 영상 두 가지를 올렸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레슨 영상을 가지고 풀이 레슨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레슨 영상에서 총 5가지의 카테고리가 있었어요. 오늘 진행해볼 카테고리는 첫 번째 카테고리와 두 번째 카테고리예요. 첫 번째는 스매시는 전신을 사용을 해서 쳐야 된다. 두 번째 카테고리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스매시 타점보다 앞에 위치시켜야 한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우선 유연성 선수의 첫 번째, 두 번째 카테고리 설명 영상 먼저 보시고 바로 풀이 레슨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오세요.
이게 전체 다 필요한 거예요. 허벅지, 점프, 대퇴근, 팔배근, 어깨 뭐 전부 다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짧게 주세요. 이렇게 했을 때 제가 하려고 하는데 제가 한 근육만 쓴 것 같이 보이세요? 아니죠. 전체 다 썼잖아요. 가장 좋은 거는 조금 여기 위에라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여기보다 약간 앞에 이 각을 점프를 높게 해서 들어가면서 때린다는 느낌으로.
근데 이제 코카콜라식의 풀이 레슨을 진행을 할 건데요. 첫 번째 카테고리가 뭐였죠? 스매시는 전신을 사용을 해야 한다. 두 번째 카테고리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스매시 타점보다 더 앞에 위치시켜야 한다 였습니다. 여기서 전신이라 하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셔틀콕이 이렇게 날라오잖아요. 그러면 하체 가만히 있나요? 아니죠. 하체에 힘을 모읍니다. 그리고 스윙이 시작될 때 하체를 가장 먼저 차줘요. 그럼 하체를 사용한 거겠죠? 그러면 스윙이 나오고부터 허리, 등, 어깨, 팔꿈치, 그리고 콕 타구 임팩트 시 손목. 끝난 것 같죠? 끝난 게 아니라 스윙이 이렇게 나오면서 마지막에 스윙을 쥐어짜주는 복근까지. 정말 우리 김종국 형님 말대로 다 사용합니다. 근데 동호인 여러분들 중에서도 전신을 제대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전신을 아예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가장 많은 유형이 뭔지 아세요? 자기 자신은 제대로 전신을 사용한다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실상 스윙을 보면 어느 한 부분이 부족한 분들이 계십니다. 이 세 가지 유형의 스윙 동작들을 각각 특징들을 분석을 해보고 서로 비교를 해보면서 스매시는 왜 전신을 사용을 해야 되는지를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카테고리인 스매시 타점이 생각보다 앞에 위치한다도 이 스윙 유형들을 설명드리면서 자연스럽게 같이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춥다.
첫 번째 스윙 유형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을 제대로 잘 사용한 경우, 두 번째 유형은 상체는 아쉽게 잘 사용을 못하세요. 아직은. 하지만 하체는 제대로 사용한 경우, 마지막 세 번째는 스윙과 몸이 따로 노는 진짜 심각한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유형의 특징을 보시려면 각 스윙별로 스매시 타구 후 정지 자세를 보시면 되겠는데요. 첫 번째로 보실 게 라켓의 위치예요. 두 번째로 보실 게 스매시 타구 전의 위치, 자기 자신의 위치, 그리고 타구 후의 위치를 확인을 해주시면 왜 스매시를 전신을 사용해서 쳐야 되는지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유형인 전신을 제대로 사용한 경우 이제 보여드릴게요. 우선 정지 자세를 보실 건데 스매시 타구 전 위치, 그리고 타구 후 위치 너 절로 가기 보이시나요? 네. 보여드릴 건데 우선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도와줘야겠다.
여기서부터 타구할게요. 여기서 전신을 다 사용하는 경우 하나, 네. 하나, 둘, 두 발자국 정도가 앞으로 나와 있으면 여러분들이 전신을 제대로 사용한 겁니다. 사용한 겁니다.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만큼 공에 제대로 된 힘을 실어줄 수 있어요. 왜 이만큼 나오는지 아세요? 왜 그러냐면 준비 자세에서 하체가 먼저 나가고 스윙 이 나가기 때문에 2단 부스터예요. 2단 부스터. 하체 부스터, 상체 부스터. 이 2단 부스터 사용하고 당연히 제대로 맞추면 스매시가 세겠죠. 네. 전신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예요. 이렇게 2단 부스터를 사용해서 셔틀콕에 강한 전신의 힘을 실어줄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정지 자세에서 라켓의 위치잖아요. 앞으로 안 나갈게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만큼까지 나와요. 이만큼. 이만큼까지 오는 이유가 뭐냐면 이 손목으로 임팩트를 제대로 갈겼고 그리고 복근으로 제대로 쥐어짰다. 이게 다일까요? 아니죠. 이 측면, 이 광배부터 옆구리까지 제대로 사용한 겁니다. 이 광배랑 옆구리를 제대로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라켓이 이만큼 나와 있다는 거는 여러분의 상체의 힘, 그리고 팔의 힘, 복근의 힘이 셔틀콕에 다 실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주 묵직하고 날카로운 스매시가 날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신을 사용을 해야 돼요.
이제 두 번째 유형 바로 설명드릴게요. 네, 두 번째 유형, 동호인분들 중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스윙 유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뭐라 그랬죠? 상체는 아쉽게도 사용을 잘 못하지만 하체는 사용을 한다. 이게 뭐냐면 전신을 사용할 경우에는 2단 부스터로 나갔잖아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유형에서는 하체는 나가지만 상체가 못 나간 경우 이렇게 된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그러면 1단 부스터만. 1단 부스터라도 사용하기 때문에 힘이 좋으신 동호인분들이라면 스매시 비스무리한 볼은 날릴 수 있어요. 하지만 셔틀콕이 끝에 가서 힘을 잃게 됩니다. 왜? 왜? 이 측면과 복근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대로 사용을 못한 것도 알 수 있죠. 라켓의 위치가 왼발 앞에서 멈춰요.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왼발 앞에서 멈추죠. 왼발 앞에서 멈추기 때문에 스윙에 끝까지 힘을 실어주는 작용을 못한다는 겁니다. 못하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스매시가 이렇게 맞는 순간 이렇게 날아가다가 이렇게 돼요. 근데 이 부분들을 솔직히 금방 고칠 수 있어요. 이 측면 사용법만 조금 연습을 하시면 충분히 희망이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유형의 스윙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보내는 거 연습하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임팩트 후 그냥 보내준다 생각을 하시고 연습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알았죠? 이제 세 번째 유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유형은 이게 진짜로 제 주변에 왜 많지? 이렇게 치는 사람이 많아요. 어떻게 치냐면 준비부터가 체중을 잘 못 실어요. 체중을 못 싣고 이렇게 거의 목각 인형처럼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이렇게 세워져 있고 하체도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제자리로 점프, 제자리로 점프하고 볼 타구 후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체중이 뒤로 이동해 있죠. 그리고 라켓은 그냥 배 앞에 있어요. 이렇게 되면 스매시가 아니라 드라이브예요. 드라이브도 진짜 약한 드라이브. 이렇게 돼요. 이거는 상대가 때린다 하다 전이 와서 뚜까 맞아. 뚜까 맞아. 이렇게 치면 안 돼요, 여러분. 만약 이렇게 치는 분들은 보고 잘 봐요. 내 주변 사람들. 이런 사람에 이 체중 실는 것부터 연습해야 돼. 진짜 이분은 솔직히 레슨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혼자 연습해야 돼. 자세 교정은 자기가 해야 돼. 레슨으로 안 돼. 레슨으로 안 돼요. 이 체중 싣는 것부터 연습을 해야 됩니다. 체중 싣는 거. 우선 체중 싣는 거 먼저 연습을 하시고 앞으로 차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따로 한번 잡을게요, 레슨을. 네? 아시겠죠? 세 번째 유형은 이렇게 치면 안 된다, 이거는 틀렸다 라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 유형까지 다 보셨죠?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왜 전신을 사용해야 되는지. 전신을 사용을 한다면 2단 부스터로 셔틀콕에 힘을 실어줄 수가 있고, 마지막에 이 측면과 복근과 손목을 이용해서 콕에 끝까지 힘을 밀어줄 수 있다. 그냥 그 에너지파 그 손오공, 손오반, 손오천 다 조지는 거 있잖아요, 그거. 그렇게 보낼 수 있다. 두 번째 유형은 상체를 못 쓰는 건 아쉽지만 하체라도 써서 감사하다. 금방 고칠 수 있다. 세 번째 유형은 따로 날 잡자 라고 <laughs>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타점이랑 연관지어서 설명드릴 건데,